안녕하세요. 경기스포츠클럽 탁구 강사 김종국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서비스의 종류와 그리고 서비스의 이제 규칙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서비스에 대한 규칙이나 이런 것들은 되게 단순해요. 하지만 선수들마다 서비스의 폼이 다르고 여러 가지 이제 토스하는 높이나 아니면 공을 띄워서 이제 임팩트를 줬을 때 그런 자세들은 전부 다 달라요. 이래서 탁구는 정답이 없다는 거죠. 근데 여러 가지 뭐 특이한 서브를 가지고 있는 선수들도 많이 있고, 그렇지 않고 평범한 자세에서 누구나 평범한 자세라고 하는 것들은 여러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자세들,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백사이드 쪽에서 서비스를 넣는 것들이 평범한 이제 서비스가 되겠고, 그리고 뭐 이제 뭐 규칙이라고 했을 때는 안 되는 것들은 정말 이제 뭐 폴트를 먹고 이제 아웃이 되는 이제 그런 거겠지만, 그렇지 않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되는 쪽에서 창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서비스를 넣는 선수들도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지금 첫 번째로는 서비스의 종류를 오늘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서비스의 종류로는 공이 옆으로 도는 횡회전 서브. 자, 각도를 맞춰서 왼쪽 면을 공의 왼쪽 면을 맞춰서 저의 기준에서 왼쪽 면을 각도를 세워서 맞춰서 공을 옆으로 휘게 하는 횡회전 서브가 있어요. 자, 그리고 각도를 횡회전 서브에서 조금 더 눕힌 상태에서 저 공을 돌리면서 이렇게 반으로, 커트성이 먹으면서 이제 공이 돌아가는 커트성 횡회전 서브가 있어요. 이거는 공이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약간 가다가 이렇게 꺾여서 공이 앞으로 가는 성질이 좀 덜하죠. 그리고 커트성 횡회전이 아니라 그냥 커트 서브, 하회전 서브, 아예 들 맞춰서 공이 옆으로 꺾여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커트.
네, 이런 커트 서비스가 있고요. 그리고 하회전 서브로는 뭐 YG 서비스라고도 하고 그리고 역회전 서비스라고도 하는데 YG 서브 같은 경우에는 그립은 똑같이 횡회전 서비스를 넣을 때 그립을 똑같이 잡고요. 바깥쪽으로 돌려서 횡회전 서비스에 반대되는 각도로 넣는 YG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선수들이 많이 넣는 서비스 중에 그냥 뭐 그립 자체를 일단 뭐 드라이브나 스매싱이나 칠 수 있는 그냥 그립 자체를 이렇게 잡는 상태에서 서비스를 넣는 역회전 서비스, 훅 서비스도 있고요. 뭐 지금 이렇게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잘 아시는 왕하오 선수가 넣는 서비스, 그런 서비스, 훅 서비스, 이런 서비스도 있고, 그리고 뭐 초등학교 선수들이 많이 넣는 서비스가 또 있어요. 초등학교 선수들은 키가 작기 때문에 횡회전 서비스나 이런 거를 넣긴 어렵고 도끼 서비스라고 해가지고 앉으면서 넣는 서비스가 있어요. 이렇게 내려가면서. 네. 이거는 역회전 서비스나 훅 서비스랑 똑같은 각도로 그냥 편하게 라켓을 그냥 편하게 잡고 그냥 옆면을 맞춰서 내려가면서 서비스를 넣는 서비스도 있고, 그리고 백 서비스가 있어요. 백 서비스는 뭐 그냥 반대적으로 이렇게 넣는 것이 아니라 뭐 가운데나 아니면 조금 더 백사이드에 치우쳐서 서비스를 넣는 건데요. 앞면으로 넣는 것이 아니라 내가 쇼트나 커트를 하는 면으로 서비스를 넣어주시는 겁니다. 백 서비스도 눕혀서 내가 서비스를 이렇게 눌러주면 커트 서비스가 되는 거고요. 라켓을 세우거나 아니면 올려주면서 서비스를 넣게 되면, 네, 그러면 회전 서비스, 그렇게 되는 거고, 예전에 뭐 저희 뭐 옛날 선수지만 뭐 공민우이 같은 선수들은 이 지금 같은 서비스에 반대되는 각을 잡아서, 네, 반대로 서비스를 이렇게 반대로 넣어주고 플레이하는 선수들도 있고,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런 서비스를 종류는 엄청 많아요. 네, 근데 공의 회전이나 이런 것들도 뭐 별반 다르지 않아요. 하지만 그 자세만의 그런 장점이 있고 단점도 있어요.
이런 서비스를 넣었을 때는 어떤 서비스가 이제 뭐 좀 커트성이 더 잘 먹는다거나 아니면 뭐 백 서비스를 넣었을 때 조금 더 공이 더 많이 깎인다거나 아니면 뭐 YG 서비스를 넣을 때 손목의 임팩트가 더 잘 써져서 공의 변화가 조금 더 심하다거나 뭐 여러 가지 그런 서비스들만의 이런 장단점들도 있고, 그리고 선수들마다 오랜 기간 동안 터득을 해서 내가 넣는 주 무기가 서브가 다 있어요. 이제 그 서비스를 넣으면 그 서비스를 넣고 플레이하는 게 좀 쉽기 때문에 그런 뭐 여러 가지 서비스를 주 무기로 하는 선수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비스의 종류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가 있고, 그리고 서비스의 규칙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 서비스의 규칙이라고 하는 것들은 제가 지금 이렇게 서 있는 이 흰색 라인 안에서 공을 이제 앞에다 두고 공을 던지시면 안 됩니다. 항상 공은 이 흰선 라인 바깥에서 공을 던지셔야 돼요. 네. 하지만 신체 일부분이 들어가는 것들은 상관이 없습니다. 네. 테이블 안에 뭐 신체 일부분이 들어가서 서비스를 넣지만 이 공에 대한 것들은 이 흰선 라인 바깥에서 공을 던지셔야 돼요. 네. 그리고 이 흰선 라인에서 이 포핸드 화코스와 백코스가 있지만 무조건 백코스에서만 서비스를 넣어야 되는 그런 규칙은 없어요. 가운데서 서비스를 넣으셔도 되고 가운데서 화 서비스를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백 서비스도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서비스를 넣으셔도 돼요. 네. 그 다음 플레이를 하는 것들은 선수의 자유이기 때문에 이 흰선 라인 안으로 들어가서 서비스를 넣으시면 안 됩니다. 네, 이 안에서 서비스를 넣으시면 안 되고 내가 몸이 여기 있더라도 항상 바깥에서 공 던지셔야 돼요. 그러면 넣기 힘들겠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나와서 서비스를 넣거나 아니면 여기서 서비스를 넣거나, 네. 뭐 왕호 선수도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서 서비스를 넣고 그리고 하백 플레이를 좀 하는 선수들도 있고, 아니면 백 서비스를 여기서 넣고 백 하는 선수들도 있고, 그리고 저희 나라 선수들은 보통 다 백쪽 코스에서 서비스를 넣고 보통 다 플레이를 많이 하죠. 서비스나 이런 것들은 보통 선수들의 플레이에 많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여러 가지 서비스를 연습을 해 보시고, 아, 나한테 맞는 서비스가 어떤 서비스인지 두루두루 다 연습을 해 보시고 항상 거기에 게임도 한번 해 보시면서 나한테 맞는 서비스가 뭔지 한번 잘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기스포츠클럽 탁구 강사 김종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